오, 어둠의 군주. 자세한 설명은 저걸로 나와 있어가지고 영어로 나와 있어서 정확히는 모르겠고. 야, 생긴 거는 진짜 찐 드라큘라인데? 에? 남자 맞지? 어, 남자인 거 같아. 오, 장발 남자 캐릭터. 이 친구 퍽부터 보죠. 벨몬드의 눈. 발전기 수리가 완료되면 삼 초 동안 플레이어에게 살인마의 오라가 드러난다. 일정 시간 동안 살인마의 오라가 드러날 때마다 지속기간이 이 초 증가한다. 발전기를 수리하면 살인마 오라 보이는 거, 그거 한번 해보자. 어, 발전기 하나만 돌려볼게요. 어, 보인다. 응? 저러고 끝이야? 영광의 순간. 상자를 두 개 열거나 뒤지면은 해당 기술이 활성화된다. 부상을 입으면 치료불능 상태가 된다. 육십 초 후 건강상태 일 단계가 자동으로 회복된다. 그런 다음 해당 기술이 비활성화된다. 지금 상자 두 개를 깠기 때문에 의기양양이라는 퍽이 활성화가 됐거든요. 저 때려보셈. 때리면은 제가 일 분 뒤에 자동으로 일 단계 회복을 해요. 치료불능 상태가 되고, 약간 이렇게 쫓기는 도중에 일 분이 지나면은 이제 알아서 자연치유가 되는 거지. 이제 일 분이 지나면은 뿅 하고 치유가 되는, 예. 음. 의기양양. 판자로 살인마를 기절시키면 보유한 아이템의 희귀도에게 다음 단계가 있는 경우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가 된다. 희귀도는 희생제 마지막에 보관되지 않는다. 해당 기술은 이십오 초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가진다. 나 이거 아이템 업그레이드 좀 써보자. 불기둥 한 다섯 개 나가는 것 같은데? 어, <laughs> 노란 색깔로 변했어, medikit. 잠깐만. 아, 궁금한 게 있어. 이 상태에서 내구도를 쓴 상태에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내구도를 돌려주나? 어, 일정량 돌려주긴 하네. 어.
권세. 각 토템과 각 상자가 생존자에게 의해 처음으로 상호작용할 때 해당 토템 또는 상자가 팔 초 동안 entity에 차단된다. 인간의 탐욕. 팔 미터 범위 내에 들어서면 아직 닫혀있는 상자와 생존자의 오라가 삼 초 동안 드러난다. 상자 근처로 다가가면 상자를 발로 찰 수 있다. 오? 해당 능력은 육십 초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가진다. 상자를 발로 차? 겁나 크네, 늑대. 닫아보셈. 오! 어? 왜 한 박자 절어? 뭐야 이거? 주술, 비참한 운명. 희생제 시작의 무작 일반 토템에 주술 토템으로 만들어주고 집착 대상은 삼십삼 퍼센트의 수리 속도 페널티에 걸린다. 또한 십이 미터 내 해당 주술 토템의 오라를 볼 수 없다. 아, 이거 집착 대상한테 발전기 디버프 거는 불토퍽이네. 와, 처음 등장할 때 박쥐가 저렇게 막 저거 하네. 진짜 드라큘라네? 지옥의 불. 우와, 뭐야? 손톱으로 할퀴네? 컨트롤은 뭐지 이게? 울프 폼? 어, 뭐야 이거? 어, 쉣! 오! 오!
I've waited for this moment.
잠깐만, 배트 폼 박쥐도 있어 설마? 아니, 홀리 쉣! 아, 박쥐로 돌아다니면 간불이다 이거. 오른쪽에 간불 표시 뜨거든요? 우와. 순간이동? 잠깐만. 아, 창틀로 순간이동할 수 있네? 우와. 아, 이게 상태를 왜 보여주나 했더니 창틀로 순간이동할 수가 있구나. 오, 늑대폼. 박쥐폼도 보여주세요, 박쥐폼. 어, 이게 박쥐폼. 잠깐만. 음, 박쥐폼으로 변신하면 아까 봤듯이 그 간불 상태라 가지고 저게 아예 안광도 없고 심장 소리도 없네. 그냥 저 상태로 돌아다니는 거네. 그 불기둥 한번 써보실래요? 불기둥? 오, 야, 되게 빠르네? 투사체 날라오는 거? 댕댕이로 한번 물어뜯게 해주세요.
나한테 쓰지 말고, 나한테 쓰지 말고. 어, 어 저리가 이 미친 강아지야! 아이! 뭐야?